이번 달에는 옆에 있는 인기 차종인 카니발 X라인, 심지어 이십육 년형이에요. 심지어 가솔린이 아니라 하이브리드예요. 이 레이는 프레스티지의 드라이브 와이즈 원, 투 해가지고 웬만한 옵션들 딱 이 상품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저희가 이걸 준비를 했는데, 카니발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 레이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상품이 절대 비싸지 않다라고 분명히 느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오랜만에 준비한 특가 상품, 저희가 차맵을 거의 한 일 년 넘게 준비하면서 결국에 구독자분들이 좋아할 만한 혜택은 가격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를 항상 느끼거든요. 근데 잘 보면 저희가 항상 해왔던 상품들은 역대급이었습니다. 저희 그냥 팬이에요, 사주세요 이래봐야 실제 차를 출고하는 분들은 그 금액이 정말 싼지 정말 합리적인지 다 알아보고 비교하십니다. 근데 저희가 일 년 넘게 운영하면서 한 번도 자문나지 않고 실제로 가격이 저렴하니까 꽤 많은 판매가 됐었죠. 정말 감사하게도 진짜 역대급 최저가라는 표현들을 항상 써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일단 첫 번째, 어떤 상품을 가지고 와든 그 안에는 마케팅비가 다 녹여져 있어요. 광고비라든지 뭐 유명 유튜버 쓰거나 블로거나 네이버나 인스타나 뭐 어디를 하든 다 비용이 들어갑니다. 그 비용이 그리고 생각보다 비싸요. 그러면 그 마케팅 비용이 차량 가격 안에 녹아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쌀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저렴하게 한들 가격대 경쟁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근데 저희 차맵은 어때요? 일단 제가 운영하고 제가 믿고 진행하는 회사이다 보니까 일단은 마케팅비가 들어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아마 근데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번 달에는 저희가 이런 특가 상품을 못 가지고 왔어요. 왜 그럴까요? 진짜 저희가 잘 나가고 잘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에이전시에서 견제도 들어오고 뭐, 뭐 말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번 달에는 진행을 못했고, 이번 달에는 옆에 있는 인기 차종인 카니발 X라인, 심지어 이십육 년형이에요. 심지어 가솔린이 아니라 하이브리드예요. 우리가 보통 가지고 오면 옵션이 빠진 기본 모델 프레스티지 막 이랬는데 오늘은 풀옵션이 X라인. X라인이잖아, X라인. 이거 육 개월, 칠 개월 기다리는 거 이번에 가지고 왔다. 그리고 레이. 레이도 육, 칠 개월 기다려야 돼요. 이 레이는 프레스티지의 드라이브 와이즈 원, 투 해가지고 웬만한 옵션들 딱 이 상품이거든요. 이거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구월 달에 저희가 이걸 준비를 했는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 또 이게 차 파는 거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차를 구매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희가 진짜 항상 최저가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저희는 이게 혜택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최저가라는 키워드를 써왔습니다. 이번에도 당연히 최저가로 준비했죠. 근데 저희가 상품을 만들면 따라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허위 견적들이 진짜 너무 많죠. 저희는 십사 일 이내에 실제로 출고되는 차들 중에 가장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막 한두 달 뒤에 나와요 이러면서 가격으로 막 장난질하는 업체도 있지만 저희는 아닙니다. 저희는 십사 일 이내에 즉시 출고되는 슈퍼 출고 차량들로만 준비를 했고요. 카니발 레이 이렇게 두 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십사 일 이내 출고가 왜 중요하냐면 지금 좀 있으면 추석 연휴잖아요. 그래서 빨리 출고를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출고가 안 됩니다. 뭐 깡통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지만 이 X라인은 절대 없어요. 그러나 저희는 십사 일 이내 출고가 되기 때문에 연휴 전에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게 금액대가 이렇게 카니발, 레이 이렇게 가격대가 나오죠. 저희는 이 가격에서 변동되지가 않아요. 그냥 보통 애매한 데 있잖아. 그러니까 최저가로 뭐 해가지고 막 금액 막 그냥 이십일만 원대 뭐 나중에 계약 넣고 하면은 자리가 바뀌어요. 막 계약금 막 달라지고 막 좀 더 금액 올라가고 막 이런 게 많은데 저희는 그냥 다 오픈하기 때문에 카니발을 사려고 하셨던 분들 정말 최저가입니다. 그리고 꼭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중에 또 하나가, 다른 데 광고하는 거 보니까 뭐 에이전트 수수료, 뭐 상담사 수수료가 들어가서 뭐 비싸다, 뭐 자기네들은 그런 거 없기 때문에 싸다, 뭔 개똥 같은 소리입니까? 저희는 거기보다도 더 싸요. 왜 그럴까요? 저희는 아예 선구매 물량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이 주 안에 출고된다는 게 말이 이 주지 이 주도 안 걸려요. 없는 차를 가지고 와서 막 파는 게 아니라 먼저 선구매해서 가지고 와서 판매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서 에이전트 수수료, 뭐 수수료 없다고 하지만 거기는 광고하잖아요. 광고비가 들어가요. 과연 그게 쌀까요? 우리는 내 거를 내가 운영하는데, 아, 그러니까 저희가 금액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쌉니다. 꼭 비교해 보세요. 그러니까 저희는 항상 비교해 보라고 하잖아요. 보통 저희가 비교를 하면 맞춤 상담이 가능해요. 그럼 뭐 수, 에이전시가 없고 뭐 상담 수수료가 상담사가 없고 뭐 이러면 다 좋은 것 같죠? 아니에요. 보통 차를 출고하게 되면 사람들마다 상황이 다르고 개월수나 상품이 다 다릅니다. 캐피탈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매달 조건이 다 달라져요. 이 상품도 마찬가지. 이런 정말 매달 달라지는 상품들을 비교하고 그 소비자에게 맞는 최저가 상품을 맞춰주는 게 저희 차맵입니다. 차맵은 한 명 한 명 영업사원이 실제로 다 에이스예요. 지금 운영하면서 단 한 번의 사고도 일어나지 않고 구매 고객들이 후기까지 남기는, 실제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곳인 거죠. 그리고 저희의 그 포인트, 신차 구매의 길라잡이가 되겠다. 길 안내를 하겠다. 여러분들이 차를 한번 살 때 진짜 잘 샀다, 이게 되게 어려운 이야기거든요. 잘 샀다라는 마음이 들 수 있게 준비해 가지고 가져오겠습니다. 이 카니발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육 년형 X라인. X라인 좋아요. 전용 십구 인치 휠 블랙, skid plate도 블랙, 그릴 다르고요. 블랙 엠블럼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저희가 준비한 거는 빌트인 캠 투랑 헤드업 디스플레이, 모니터링 스타일, 심지어 보스 오디오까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제가 리뷰했잖아요. 보스 오디오가 실제로 있는 것과 없는 것과 차이가 있다라는 거. 게다가 이 열에 이십육 년형부터 multi-zone 음성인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인기 많은 구 인승을 준비를 한 거죠. 이 차량은 칠 인승이기 때문에 이렇게 sinking 시트가 빠지지만 구 인승은 여기 sinking 시트가 들어가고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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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렇게 앉을 수가 있는 거죠. 실내로 보면 이십육 년형으로 바뀌면서, 물론 이거는 이십오 년형 때 들어간 건데 그립 감지형 스티어링 휠이 들어갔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버튼이 하나 빠졌잖아요. 여기 원래 이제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 곳인데 이 드라이브 모드가 요 위쪽으로 이동했습니다. 게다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죠. 디지털 룸미러, 빌트인 캠 투, 보스 오디오까지 들어가요. 요 이십육 년형의 자세한 시승기는 저희가 따로 올려놨으니까 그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하이브리드로 준비했기 때문에 간단하게 하이브리드 시승기 가시죠. 지금 보면은 사실 인기 많은 차를 가지고 왔고, 카니발 하이브리드 구 인승 같은 경우, 특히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차예요. 대기가 칠 개월 넘게 기다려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어렵게 가지고 온 거죠. 지금도 없어서 못 사는 X라인 같은 경우에는 연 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키로수에 대한 부담도 없고요. 만약에 나는 인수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반납을 하셔도 되는 거죠. 사실 카니발 하이브리드는 가족들 대안으로는 다른 차를 못 타요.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소렌토라든지 산타페라든지 다른 차들이 실제로 있긴 하지만 아이가 만약에 두 명 이상이다, 그리고 좀 큰 차를 필요로 한다 그러면 카니발 하이브리드만한 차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꼭 보여주고 싶었어요. 별로 안 좋은 제품을 좋다라고 이야기하거나 혹은 어떤 차를 홍보를 했을 때, 어떤 제품을 홍보했을 때 이게 돈이 들어오거나 눈치 보면은 어쩔 수 없이 단점은 작, 조금, 장점은 크게 이렇게 부각을 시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은 그런 광고가 아니라 차맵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믿고 구매를 해서 월 저희 한 백오십 대 정도가 판매가 돼요. 이 정도 판매가 되니까 굳이 다른 광고를 받지 않아도 회사가 운영이 될 정도로 어느 정도 볼륨이 키웠고, 실제로 차를 구매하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는 상품을 가져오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듭니다. 다른 데서 받았던 견적 이거 당장 출고 안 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속지 마십시오. 뭐 소비자분들이나 이런 분들 다 똑똑하겠지만 백 퍼센트 다 믿는 거는 없어요. 결국에는 자기 자신이 또 비교 견적해보고 실제로 견적을 해보면 아, 왜 우파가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지 꼭 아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은 레이예요. 카니발이 아빠들과 뭔가 좀 큰 차였다면 레이는 좀 아담하고 누구나 탈 수 있는 그런 차로 준비를 한 거죠. 레이는 재미난 게 출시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아직까지도 인기가 많아요. 레이는 한 가지 좋은 게 이십오 년형으로 준비했어요. 이번에 이십육 년형으로 바뀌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더 저렴한 가격에 레이를 이번에 구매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레이는 또 하나 특이한 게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갑니다. 이거는 카니발과 똑같죠. 물론 운전석 뒤에는 그냥 옆으로 열리는 방식의 도어를 채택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내가 여기 탔잖아요. 어때요? 공간이 꽤 넓죠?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접으면 테이블처럼 사용할 수도 있고요. 레이는 공간의 활용성이나 유지비나 무엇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레이도 대기기간이 꽤 길죠. 하지만 저희는 이 주 안에 출고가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옵션은 드라이브 와이즈 원, 투, 그 다음에 팔 인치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레이는 그래비티나 X라인을 안 가지고 왔어요. 왜 안 가지고 왔을까요? 비싸니까. 이천이 넘어요. 레이는 그렇게 타는 게 아닙니다. 그냥 가성비 있게 프레스티지 옵션 몇 개 집어넣고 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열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폴딩이 돼요. 그러니까 차박용으로도 쓰기 편하고 부피가 큰 짐을 넣고 배달용으로도 탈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런 커버들이 있어서 나름 평탄화도 꽤 잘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막 타기에 이만한 차가 없는 거예요. 월 납입료가 이십만 원 언저리에 탈 수 있는 차 중에 이 정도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차는 거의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매력을 가지고 있는 차가 바로 이 레이죠. 주행을 한번 해볼까요? 레이 실내를 타면 되게 아기자기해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고, 저희가 옵션을 세 개 넣어놨다 그랬잖아요. 일단 드라이브 와이즈 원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측방 충돌 방지 보조, 크루즈 컨트롤까지 묶여있는 게 드라이브 와이즈 원입니다. 근데 사실 이 요즘에 드라이브 와이즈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이다 보니까 아무리 레이라도 그거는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면은 팔 인치 내비게이션, 이것도 요즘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화면 작으면은 사용감이 불편하잖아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 인치 내비게이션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투도 또 나눠져 있는데, 후진하다 보면은 진짜 정신없어가지고 애들 내려주거나 이럴 때 보면 경고 무시하고 그냥 박는 경우 있잖아요. 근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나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내가 모르고 후진하더라도 한번 잡아줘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옵션 값 발동하면 옵션 값이 삼십만 원인데 삼십만 원까지는 본전 뽑는 거죠. 근데 이게 진짜 실내가 개방감도 좋고 레이는 막 타기에는 정말 좋은 차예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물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으로는 안 돼요. 얘는 씨씨엔씨가 아니에요. 근데도 아직까지도 잘 팔리는 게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X라인이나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천만 원이 진짜 넘어요. 이번에 특히 이십육 년형 되면서 가격이 인상이 돼가지고 이 정도 금액이면은 차라리 다른 차를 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로 금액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프레스티지 등급의 옵션 조금만 넣고 타는 게, 얘는 단가도 별로 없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인수해도 될 만큼에 대한 상품성을 가진 차가 요 레이랑 카니발 X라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죠.
턱이 있습니다.
창문이나 앞에가 개방감이 좋아가지고 운전할 때도 사각지대가 많이 없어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누구나 타도 편하게 탈 수 있는 게 바로 이 레이의 장점이죠.
과속 방지턱.
그리고 이런 좀 깨알 같은 숨겨진 수납함. 어? 누가 안경을 두고 갔는데?
우와.
어, 완전 똑똑해 보여요.
어때요? 진짜 그래 보이지 않나요? 그 다음에 심지어 보시면 여기에 그 통풍 시트까지도 들어있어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있고요. 이렇게 수납함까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오늘 안경까지 하나 주셨네요. 자, 오늘은 이십육 년형 카니발과 이십오 년형 프레스티지 레이를 준비해 봤어요. 우리가 앞에 좀 서두에 길게 이렇게 상품을 이야기했지만 카니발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 레이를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상품이 절대 비싸지 않다라고 분명히 느끼실 것 같습니다. 요 차 말고도 되게 다양한, 그러니까 전국에 있는 모든 차 다 비교 견적 꼭 받으시고, 저희는 아예 상품으로 광고비 안 받고 눌러왔으니까 비교 견적 해보시면 우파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이야기하는지, 그 다음에 왜 다른 데서 그렇게 견제를 많이 하는지 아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상품들도 많이 가져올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보겠습니다. 차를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빨리 받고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지 고민이신 분들, 차맵만의 특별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차맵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비교해 보시고 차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